요즘 한창 제철인 고소하고 담백한 생선, 딱 두 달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도루묵 찌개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. 반건조 도루묵은 지느러미와 주둥이를 잘라주고 깨끗하게 씻어 체에 받쳐놓고요. 무는 일 센티미터 두께 반달 모양으로 썰어주세요. 감자도 무 두께로 썰어주세요. 양파는 채 썰어주고요. 청양고추와 대파는 어슷 썰어주세요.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. 간장 일곱 큰술, 참치액 한 큰술, 고춧가루 세 큰술, 맛술 두 큰술, 마늘 한 큰술, 후춧가루 한 작은술, 고추장 한 작은술, 스테비아 또는 설탕 한 큰술, 물엿 한 큰술, 미원 한 꼬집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. 썰어놓은 무와 감자를 넣어주고요. 쌀뜨물이나 찹쌀가루 푼 물 오백 밀리리터와 양념장 이분의 일을 넣어주고요. 양념장이 무와 감자에 스며들게 이십 분 정도 익혀줍니다. 뚜껑을 열고 손질해 놓은 도루묵을 넣어주고요. 남겨놓았던 양념장을 도루묵 위에 골고루 얹어주세요. 양파와 청양고추도 함께 넣어주고요.
마지막으로 대파를 넣어줍니다. 쌀뜨물과 고추장이 걸쭉한 전분이 생선 표면에 착 달라붙게 해주는 역할을 해주어 도루묵 찌개가 더욱 맛있어진답니다. 시청 감사드립니다.